제도 변화에 따른 대단히 교육이나 현장의 목소리가 반영되지 않은 제도 도입으로 원장님들 법자 모르고 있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알고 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복지부가 지금의 재무회계 기준을 고수한다면 상당수 원장님이 처벌을 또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래서 고쳐줘야죠. 그래서 목소리를 좀 현장의 목소리를 반영해서 재무회계 규칙 수정해 주기 바랍니다.
예, 그 목소리를 반영을 하고 사회복지 사업이라는 그 특수성도 저희가 좀 고려를 해서 하여튼 그 좀 이 절충을 그 균형적인 어떤 그 재무회계 규칙을 좀 그 방안을 검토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어린이집 그 표준 교육비 현실화해서 10억 원의 용역비가 반영됐죠.
예, 그렇습니다.
용역이 진행되고 있습니까?
예, 지금 6월 달에 계약을 했는데 하여튼 금년 중으로 그걸 맞춰서 내년 예산에 반영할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용역이 늦어지면서 내년도 영세 가정 어린이집 그 표준 교육비 4년째 종료되고 있습니다. 이것도 교육 현장의 목소리 좀 반영해 주십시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무리 뭐 좀 전에 말씀했다시피 사회복지 뭐 그 차원으로 했다 하더라도 또 시간이 지나면 바뀌는 거니까.
예.
그리고 의료 이 수도권 집중화가 합니다.